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미 여러분들 일요일 날 조금 현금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현금 준비를 잘 갖고 지금 좋은 종목을 매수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아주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강세장에서도 약간 조정은 하고 가게 돼 있죠. 특히나 여러분들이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단기적으로 급등을 하고 난 다음에 특히 신고가를 내고 약간 눌러주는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뜻이 뭡니까? 이미 신고가를 내고 있는 종목은 아주 큰 세력들이 매집을 해서 계속 갖고 가고 있다는 얘기고요. 그러한 종목들은 계속해서 수익을 나고 있다는 얘기겠죠. 여러분들 그거를 명심하시고 강한 종목군들 그리고 아주 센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계속해서 저가에 바닥에서 잘 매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또 수요일이죠. 수요일 오후 1시 30분에 여러분들과 또 88TV를 통해서 같이 합니다. 여러분들 수요일날 저녁, 수요일날 오후 1시 30분에 오셔서 또 좋은 시황과 함께 좋은 종목 잘 추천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3월 18일이죠. 화요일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입니다. 개인과 기관의 매수로 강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코스피가 전거래 대비 7.63포인트 오른 1927.53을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과 기관이, 개인은 290억, 기관은 1704억 매수를 보였고요. 반면 외국인은 2296억 매도를 보였습니다. 투신권이 827억, 연기금이 539억, 기타 법인이 281억 매수를 보였는데 프로그램은 차익거래가 101억 매도를, 비차익거래가 440억 매도를 보이면서 총 542억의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혼조세가 두드러졌죠. 운송장비가 한 2% 정도 조정을 보였고요. 강세를 보였고요. 보험, 철강, 금속, 유통과 금융, 화학업종 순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의류 정밀과 종이 목재, 기계, 음식료, 비금속 광물 업종들이 약세를 보였는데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 강세 종목이 또 많았죠. 그동안 조정을 보였던 기아차, 현대중공업, 현대차 순으로 10개 종목이 강세를 보였고, 이날 KB금융은 보합을, SK 하이닉스와 네이버, 삼성전자 등 딱 세 종목만 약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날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는 5원 40전 내린 1067원 40원으로 마감을 했고요. 이날 코스피에서 상한가 10개 종목을 포함해서 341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5개 종목을 포함해서 458개 종목이 조정을, 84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외국인과 기관 프로그램 매도로 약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전날보다 8.45포인트 내린 535.81을 기록을 했죠. 개인이 780억 매수를 한 반면 외국인은 200억, 기관은 594억 매도를 보였습니다. 프로그램 매매는 비차익 거래 위주로 32억 매도 우위를 보였는데요. 대부분의 업종이 약세 마감을 보였죠. 디지털 컨텐츠와 출판 매체 복제가 4% 이상 조정을 보였고, 종이, 목재, 오락, 문화 순으로 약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금융업이 1%, 섬유 의료와 일반 전기전자, 운송 장비 부품이 강세를 보였는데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은 약세 종목이 조금 많았죠. 동서와 시젠, 파라다이스 등 세 종목만 강세를 보였고, 그동안 많이 올랐던 CJENM, SM, 서울반도체 순으로 10개 종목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날 코스닥에서 상한가 8개 종목을 포함해서 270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12개 종목을 포함해서 675개 종목이 조정을, 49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3월 18일 화요일 국외증시 일정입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연방공개시장위원회가 화요일과 수요일 이렇게 열리죠. 정례회의 1일차 시작을 합니다. ICSC 골드만삭스 연쇄점 판매지수, 2월 CPI와 2월 실질소득, 2월 신규주택 착공과 주택 착공허가 발표했습니다. 존슨 레드북 소매 판매지수와 미국 석유협회 주간 석유 보고서 발표했고요. 일본으로 건너가서 2월 기계류 수주 수정치, 1월 최종 고용 보고서 발표했습니다. 유럽으로 건너가서 EU에서 1월 무역 수지, 독일은 메르켈 독일 총리와 페드로 파소스 코엘료 포르투갈 총리가 회동이 있습니다. 2월 도매 물가지수, 3월 ZEW 경기동향지수 발표 있고요. 영국은 마크 카니 영란은행 총재 강연이 있는데 2월 유럽 신규 상용차 등록 대수 발표 있습니다. 자, 다음은 국내 증시입니다. 코스피의 임팩과 하이골드 8호, 3호, 12호, 그 다음에 삼양제넥스, 인지컨트롤스가 주주총회 예정되어 있고요. 코스닥의 EM코리아와 메디톡스, 인지디스플레이도 주주총회 예정되어 있습니다. 코스피의 한독이 유상증자 예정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잘 참고해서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무리 강한 종목이래도 쉬었다 가는 게 원래 원칙입니다. 좋은 종목들을 바닥에 떨어져 있는 것보다 아주 강하게 치솟아 올라가다가 약간 쉬고 있을 때, 그때 여러분들 저가에 매수하시려고 노려보시면 됩니다. 지금 그게 딱 좋은 때니까 여러분들 말씀드린 대로 천천히 준비하셔서 좋은 종목을 저가에 잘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저가라고 하고 바닥에 있는 게 아니겠죠? 신고가를 내고 눌려준 자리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또 수요일 오후 1시 30분에 뵙도록 하고요. 이상으로 3월 18일 화요일 주식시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